서울 근교의 작은 마을에는 한 오래된 폐가가 있었다. 이 집은 몇십 년 동안 버려져 있었으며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그 집에 나타나는 정체불명의 존재에 대한 소문이 돌고 있었다. 특히 밤이 되면 그곳에선 이상한 소리가 난다고 했다. 호기심 많은 청소년들이 시골로 놀러온 김에 그 오싹한 폐가를 탐험하기로 했다. 친구인 지훈, 민수, 수진은 무서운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어느새 폐가 앞에 도착했다. 해가 지고 주위가 어두워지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손전등을 챙겨 집 안으로 들어갔다. 집안은 먼지가 뽀얗게 쌓여 있었고 오래된 가구들이 삐걱대며 그들을 환영했다. 갑자기 어느 한 방에서 콩소리와 함께 무엇인가 쓰러지는 소리가 났다. 그 소리를 듣고 모두 멈추었고 수진은 겁에 질린 얼굴로 친구들을 바라봤다. 설마 여기에 정말 귀신이라도 있는 거 아니겠지? 지훈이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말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셋은 용기를 내어 소리의 근원을 찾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다. 그들이 다다른 곳은 오래된 지하실로 통하는 문이었다. 문을 열자 삐걱 소리가 울렸고 차가운 공기가 밖으로 새어나왔다. 손전등을 비추자 지하실 계단이 오싹하게 드러났다. 계단을 내려가니 그들은 더욱 섬뜩한 냄새와 무언가 숨 쉬는 듯한 소리를 느끼기 시작했다. 마침내 지하실에 도달했을 때 민수는 뭔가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녹슨 철제 상자였다. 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낡은 일기장과 함께 누군가의 흑백 사진들이 들어있었다. 사진 속 인물들은 모두 무표정이었으며 특히 그중 한 사람의 눈은 그들을 응시하는 것 같았다. 일기장을 펼쳤을 때 그들은 한 가족이 이 집에서 참혹한 일을 겪었다는 이야기를 읽게 되었다. 그 순간 문득 주변의 공기가 차가워지며 그들 주변으로 그림자가 모여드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지훈, 민수, 수진은 딱딱하게 얼어버린 채 한 곳에서 꼼짝도 하지 못했다. 곧이어 바람과 함께 흘러나오는 으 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것은 마치 누군가의 슬픔 어린 탄식이었다. 그들은 공포에 질려 지하실을 황급히 빠져나와 집 밖으로 도망쳤다. 그 집을 나서면서 그들은 마지막으로 폐가를 돌아보았다. 창문 너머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였으나 문득 어둠 속에 나타난 희미한 그림자가 집안을 흘깃 바라보고 있는 듯했다. 결국 그들은 그날 이후로 다시는 그 집 근처에 가지 않았고 이 이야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들은 이들 역시 그 집에 가까이 가는 것을 꺼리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래된 시골 마을의 외곽에 위치한 작은 산골 마을에는 그리 널리 알려지지 않은 기묘한 전설이 있었다. 이 마을은 외부인에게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채 수세기를 이어왔고 마을의 주민들은 도시로 나가지 않고 대부분 이곳에서 평생을 보냈다. 그러나 이곳에는 오래전부터 마을 사람들 사이에 전해 내려오는 깊은 밤의 속삭임이라는 전설이 있었다. 전설에 따르면 이 마을의 숲 깊은 곳에는 어떤 오래된 고택이 있었는데 이 고택은 원래 부유한 지주 가문이 살던 곳이었다고 한다.
이 가문은 어느 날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그 후로 고택은 이내 무성한 잡초와 덩굴에 휩싸여 버렸다. 마을 사람들은 몇 번이나 그곳을 탐방하려고 했지만 다녀온 사람들은 한결같이 아무런 말도 없이 마을을 떠났고 그 후 소식이 끊겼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젊은 부부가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이사를 왔다. 이들은 도시 생활에 지치고 마을의 고요함에 매력을 느껴 정착하게 된 것이었다. 부부는 마을의 묵은 전설을 듣고는 호기심이 생겼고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지만 마을의 신비를 탐구해 보기로 마음먹었다. 어느 날 밤 부부는 숲 깊은 곳에 있는 고택을 찾아가 보기로 했다. 달빛을 머금은 나무들 사이로 이어진 좁다란 길을 따라 걷다 보니 마침내 오래된 고택에 도달할 수 있었다. 고택은 외관상으로 이미 폐허가 되어 있었고 묘한 음산함이 주위를 감싸고 있었다. 하지만 부부는 그저 으스스한 기운만 느꼈을 뿐 누군가의 존재는 전혀 감지할 수 없었다. 고택 내부로 들어간 부부는 오래되고 부식된 가구들, 먼지가 내려앉은 서적들과 거미줄이 얽혀있는 곳곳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신사형 방과 부엌, 서재를 돌아다니며 이전에 살던 사람들의 흔적을 찾아냈다. 그리고 마침내 작고 낡은 일기가 발견되었다. 그 일기는 고택에서의 마지막 시간을 기록한 듯 중간에 갑자기 끊겨 있었다. 일기장에는 매일 밤 특정한 시간이 되면 누군가가 집 밖에서 기괴한 속삭임을 들려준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고 그 속삭임들은 점점 커져만 갔다고 했다. 가족들은 그 불길한 속삭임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문을 열고 나갔다가 영영 돌아오지 못했다는 것이었다. 부부는 그 이야기를 읽으며 소름이 돋았고 서둘러 고택을 빠져나오고자 했다. 그러나 그 순간 창문 밖에서 갑작스러운 바람 소리와 함께 속삭임이 들려오기 시작했다. 그 속삭임은 처음에는 희미하고 먼 곳에서 오는 듯했지만 점차 명확하고 확실하게 들려왔다. 그것은 마치 부부의 이름을 부르는 듯한 소리였다. 무슨 용기가 불끈 솟아올랐는지 부부는 일기의 마지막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다시 책장을 넘겼다. 그리고 두 사람은 일기 끝에 적힌 한 문장을 보고 놀라움에 숨을 멎을 뻔했다. 우린 우리가 무엇을 놓쳤는지 이제야 알았다. 부부는 그 문장을 읽고서는 등골이 서늘해졌다. 그 순간 밖의 속삭임은 점점 더 가까워지고 이어서 문득 누군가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부부는 서로를 쳐다보며 말없이 그 상황을 어떻게 할지 고민했다. 결국 두 사람은 공포감을 떨쳐내고 고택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문을 열고 뛰쳐나오자 귀를 막고 두들리는 속삭임 소리는 갑자기 사라졌다. 다시 고요가 찾아온 숲을 가로질러 있는 힘껏 빠져나왔다. 그날 이후로 부부는 더 이상 그 고택에 대한 일을 입에 담지 않기로 했다. 마을 사람들과도 거리를 두며 삶을 꾸려갔지만 그 기묘한 밤의 기억은 절대 잊혀지지 않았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또 다른 호기심 많은 이방인들이 마을에 찾아왔다. 그 부부는 그저 조용히 속삭이며 조언했다.
깊은 밤의 속삭임은 결코 장난이 아닙니다. 세 번째 이야기. 이천이십이 년 여름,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서 한 여학생 소민이는 여름 방학을 맞아 할머니 댁을 방문했습니다. 할머니 댁은 오래된 전통 한옥이었고 주변에는 논밭이 펼쳐져 있었으며 밤이 되면 불빛 하나 없는 캄캄한 어둠이 마을을 감싸곤 했습니다. 도시에 익숙한 소민이에게 이 마을은 심심하기만 했습니다. 낮에는 할머니와 함께 농작물을 돌보고 밤에는 할머니가 들려주는 옛날 이야기를 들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민이는 마을 사람들이 밤에 절대 가지 말라고 당부하던 뒷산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그곳에서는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었는데 산 정상에는 몇 년 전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소녀의 영혼이 떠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소민이는 그 소문이 사실인지 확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깊은 밤, 할머니가 잠들기만을 기다렸다가 소민이는 손전등 하나를 들고 몰래 집을 나섰습니다. 시골의 여름밤은 평소보다 더욱 찐득하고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산길로 접어들자 풀벌레 소리 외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을 정도로 고요했습니다. 산길은 점점 더 어두워졌고 길을 안내려던 손전등조차 깜빡깜빡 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산중턱에 이르렀을 무렵 소민이는 누군가 자신의 뒤를 따라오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무도 없다고 애써 자신을 설득하면서도 자신도 모르게 발걸음이 빨라졌습니다. 그때 갑자기 바람이 세차게 불면서 숲을 가득 채우는 웅성거림과 함께한 소녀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두려움에 휩싸인 소민이는 마구잡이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앞으로는 전혀 보지 못한 폐허가 나타났습니다. 작은 사당이었는데 오래된 것 치고는 기이할 정도로 깨끗했습니다. 그러나 사당에 걸린 거울에 비친 것이라곤 소민이 자신이 아니라 고개를 푹 숙인 한 소녀의 모습이었습니다. 거울 속 소녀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소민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입을 열어 무언가를 속삭였지만 그 목소리는 거울을 통해서만 들릴 뿐 현실에서는 아무런 소리도 나지 않았습니다. 소름이 돋은 소민이는 몸을 돌려 마을로 달아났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새벽이 되어 있었고 방 안에는 놀라서 잠에서 깬 할머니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소민이는 할머니에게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오래전 마을에서 있었던 사고에 대해 말해주었습니다. 몇 년 전 산 위에서 사고로 숨진 소녀는 마을에서 절대 명시해서는 안 될 이름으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을의 미신과 관련된 금기를 어긴 벌로 사고를 당했다고 전해졌습니다.
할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난 후로 소민이는 다시는 뒷산에 발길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의 경험은 결코 잊을 수 없는 악몽이 되어 그녀의 기억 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마을을 떠나 서울로 돌아온 후에도 종종 손전등만 보면 거울 속 소녀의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그날 이후 마을에서는 더 이상 뒷산에 접근하는 일이 없었고 소민이의 경험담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새로운 소문이 되어 널리 퍼졌습니다. 그리고 소민이는 시간이 흐른 후에도 자신이 실제로 무엇을 본 것인지, 그리고 그 소녀가 진정 어떤 존재였는지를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다만 그녀는 무언가 중요한 메시지가 있었음을 직감할 뿐이었습니다. 소민이는 여전히 그 여름밤을 가끔씩 떠올리곤 합니다. 비록 무섭지만 그날의 경고가 무엇을 뜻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오래도록 그녀의 숙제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이천십 년 어느 가을, 서울의 한 고등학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 학교는 도심에서 약간 떨어져 있어 주위에는 어두운 산책로와 무성한 숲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 학교의 이 학년 학생인 민주는 학업 때문에 밤늦게까지 야간 자율학습, 즉 이른바 야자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야자가 끝난 밤 열 시가 넘어서야 민주와 몇몇 친구들은 교실에서 나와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복도에는 형광등 불빛이 깜빡였고 발자국 소리가 고요한 공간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때 학교 스피커에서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분명 아무도 방송실에 있을 시간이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학생들은 일순간 멈칫하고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았습니다. 이상하다. 누가 방송실에 있나? 민주가 소곤거렸습니다. 같이 있던 친구 준호가 대답했습니다. 아무도 없을걸? 선생님들도 일찍 퇴근하셨잖아. 갑자기 스피커에서 낮은 거의 들리지 않는 소녀의 음성이 흘러나왔습니다. 여기 누구 없나요? 도와주세요. 모든 학생들이 겁에 질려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하지만 궁금증이 두려움을 이긴 민주는 준호와 함께 방송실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방송실은 학교 본관 사 층 끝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쿵쿵대는 심장을 한 번씩 진정시키며 그들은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복도의 끝에 도달하자마자 문이 저절로 열려 있었고 안에는 아무도 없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 소녀의 음성은 계속 들려왔습니다. 어딘가 서글픈 듯하고 간절한 목소리였습니다. 여기, 여기 좀 와주세요. 민주가 용기를 내어 방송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방송 데스크 위에 놓인 낡은 카세트 플레이어가 돌아가고 있는 걸 발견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카세트는 끊어질 듯한 테이프가 몇 조각만이 간신히 연결된 채로 플레이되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녀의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졌습니다. 준호인지 확인하려고 돌아보았던 민주는 비명을 지르고 말았습니다. 준호 대신 교복을 입은 낯선 소녀가 서 있었습니다. 소녀는 머리카락으로 얼굴이 가려져 있었고 형체가 희미해 보였습니다. 민주가 두려움에 말을 잃고 물러나려고 했을 때 그 소녀가 입을 열었습니다. 제 카세트를 되찾아 주세요. 저는 이걸로 기억될 수밖에 없어요. 어찌된 영문인지 이해하지 못한 민주와 준호는 학교를 나서려 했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둘은 매일 밤마다 방송실로 불려가듯 오게 되었고 소녀는 자신이 전학을 오기 전 학교에서 있었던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지만 학교에 남아 자신의 기억을 간직한 카세트를 찾고 싶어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영혼은 학교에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 민주와 준호는 결국 오랜 시간 동안 방치되어 왔던 학교의 지하 창고에서 수많은 카세트를 발견하면서 소녀의 카세트를 찾아냈습니다. 그 카세트에는 소녀의 부모님이 그녀에게 남긴 사랑의 메시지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소녀의 영혼은 마지막 메시지를 듣고 나서야 비로소 편히 눈을 감고 사라졌습니다. 민주와 준호는 이후로 다시는 이상한 소리를 듣지 않게 되었고 학교는 다시 평온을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날의 이야기를 결코 잊을 수 없었습니다. 학교의 야자실 괴담은 그렇게 새로운 전설이 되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